Grand plié 천천히 안쪽으로 한번. 자, 상체 앞으로 숙이고 다시 척추 따라서 옆에서 뒤로 2번 발 발 한번 plié and 뻗으면서 시선 바깥쪽 and grand plié 뒤꿈치 relevé up.
발레인 합정점 일요일 레벨2 중고급반 수업입니다. 발레인 중고급반 수업은 바 워크와 센터워크로 진행 중입니다. 쌀쌀해진 날씨에도 발레인 가족들의 열기가 뜨겁네요.
자, relevé 한 상태에서 바 안쪽으로 한번.
오늘 수업에 참여해주신 발레인 가족분들 중에 발레인 슈트와 발레인 loose fit crop top, 이번에 발레인샵에서 새롭게 출시한 발레인 블랙스완 레오타드를 착용한 발레인 가족분들도 계시네요.
자, 정면 거울 보고 바 놓고 팔 한번 하나 더. 너무 내리면서 allonge. 자, 4번 발 plié. 두 번째 팔 앞으로 시선 바깥쪽 척추 따라서 grand plié.
오늘도 발레인 합정점 수업에 참여하기 위해 일산, 분당, 잠실 등 멀리서도 수업에 참여하러 와주셨네요.
둘. 자, 옆에서 앞으로 갈게요. 바 안쪽으로 앞으로 다시 옆에서 뒤로.
아름다운 발레 음악에 맞춰 발레를 즐기는 발레인 가족들 모습 너무 아름답네요.
자, 5번 발 plié 하나
바 워크 후 센터까지 진행되는 발레인 합정점 레벨2 중고급반 수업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둘 and grand plié 둘. 자, 사선 뒤로 스트레칭 내려와서 올라오고 뒤꿈치 놓고 광배 뒤로 allongé six up 바 놓고 밸런스 and 피고 당기고 앞에 옆에 piqué 안쪽 발 뒤로 and 피고 당기고 and 뒤에 옆에 뒤에 발 옆으로 allonge and 자, piqué rond de jambe 앞에 옆에 뒤에. 자, 뒤부터 옆으로 and 피고 당기고 뒤에 5번 piqué 뒤 옆 앞 plié passé 밸런스 둘 셋 넷 중심 잡으세요. 둘 중심 잡고 끝까지 바 놓고 둘 plié allongé 네 번 둘 셋 넷 하나 passé 아라베스크 passé allonge and 깡에 싱글 더블 더블 앞으로 내리고 뒤부터 가슴 열고 en avant에서 사선 뒤에서 앞으로 네 바퀴 둘 셋 plié 아라베스크 passé 앞으로 두 번 passé.
발레인샵 발레인 블랙스완 레오타드를 입고 수업에 참여 중인 발레인 늦깎이 성인 입시생입니다.
자, 발등 밀어서 allonge passé 깡리 싱글 더블, 더블. 자, 앞으로 내리면서 상체 앞으로, 앞으로, 뒤로. 자, 다리 뒤로 돌리고 뒤부터 옆으로, 앞으로, sus, 앞으로, 옆으로, 뒤로, 다시 en dedans, 뒤, 옆, 앞, passé, up, plié, piqué attitude 먼저 가서 뒤로, 둘, 셋, plié 아라베스크, 다시 뒤로 sus, up, passé, 팔 위로, 알라스코, 둘, 셋, 하나, 둘, 셋, 빠져보세요. And, 뒤, and, 둘, and, 셋, 옆으로, 둘, 네 번째 plié, flick, flop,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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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스코, 하나, 둘, 네 번째 plié, 앞에, 뒤에, 아라베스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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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스코, sus passé, 팔 늦지 않게요. 엄지발가락 무릎 뒤에 붙이시고요. 자, 놓고 밸런스, 둘, 셋, 넷, 놓으세요. 둘, flex 하면서 turnout, point passé, turning, turnout développé 위로. 자, 뒤부터 퐁 뒤 45도 flex turnout, point passé, turning, turnout développé 위로, and grand plié, 팔다리 열고 알라스코, 안쪽 발 팔 양호해서 자, 가슴이 다리 들어 올리듯이 passé, 뒤로 아라베스크, 둘, sus, passé, 장미의 attitude up, 밸런스. 자, 거기서 중심 체크할게요.
갑자기 아다지오 순서가 생각나지 않는 발레인 가족분들입니다. 다시 두 그룹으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다시 5번 발에서 오케이. 반바 plié 하나,
아다지오에서는 무엇보다 음악과 동작의 조화에 중점을 두고 지도 중입니다.
하나,
발레인 황보 원장 수업에서는 팔, 다리, 시선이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연습 중입니다. 아다지오에서는 팔과 상체의 움직임, port de bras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
음악과 동작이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연습해보세요.
5번. 자, 미끄러지듯이 둘, 셋,
두 번째 그룹도 발레인 황보 원장과 함께 아다지오를 연습 중입니다.
자, 가슴 열고 발랑드 앞으로 하나, 둘, 셋, 서클 하나, 둘, 서클 5번 오른손 둘, 아라베스크. 자, 오른팔 둘, pas de up, and 포즈 3, and 2, and 아라베스크 one pas de pas de tendu jeté 두 번, grand battement 앞으로 plié pas de 5번 왼발 tendu 한 번, jeté 두 번, grand battement 차고 1번 지나서 뒤로 pas de 오른발 옆으로.
다음은 센터에서 tendu, jeté, grand battement과 pirouette en dehors를 연결 동작으로 연습 중입니다.
자, 왼발 두 번, 하나, 다시 왼발 옆으로 오른발 jeté 두 번. 자, plié développé up plié. 자, 이제 왼발 뒤로 coupé 오른쪽 tombe pas de plié 돌고 뒤로 번 세우고 왼발 하나, jeté 두 번, battement 오른팔 앞으로 and pas de 두 번 뒤로 오른발 하나 기다리고 45도 두 번 차고 자, 이제 90도 이상 즉 뒤로 pas de 앞으로 왼발 두 개, 다시 오른발 왼 두 번 développé 4번 attitude.
사선에서는 왈츠 스텝과 pirouette en dehors en dedans을 연습했습니다.
자, en dedans 한 바퀴 두 바퀴 plié swivel 앞으로.
발레인 중고급반 수업에서는 pas walk 30분 후 50분을 센터에서 다양한 연결 동작 위주로 진행 중입니다.
자, 뒤로 밸런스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앞으로 쭉 밀고 나가세요.
처음엔 순서 외우기도 힘들어하지만 꾸준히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제 1분 이상 되는 앙쉐망도 한 번에 척척 외우실 정도로 빠르게 발전 중입니다.
자, 앞으로 뒤로 상체 하나 돌아서 두 번째 그룹 아라베스크 에이 하나 plié 1번.
Changement은 두 다리를 동시에 도약하고 동시에 착지하는 점프 동작으로 수직 운동이기 때문에 상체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plié를 이용해서 높이 도약할 수 있도록 연습해주세요.
자, 오른발 앞에 5번 오른발 왼발 오른쪽 glissade assemblé relevé. 다시 1번 둘 plié 1번 둘. 자, 왼발 앞에 5번 왼발 오른발 왼쪽으로 glissade assemblé 둘
오늘 레벨 2 수업에서는 처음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발레인 중고급반 가족들도 처음 수업에 참여하셨을 때는 생소한 순서에 적응 시간이 필요했었답니다. 어떤 수업이든 처음에는 누구나 힘들죠.
Plié,
꾸준히 수업에 참여하시면서 점점 발전하실 수 있으니 레벨이 높은 수업도 참여해보세요.
출발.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그룹 준비. And fermé,
Sissonne fermé와 ouvert 동작입니다. Fermé는 닫히다, ouvert는 열리다라는 뜻으로 두 가지의 다른 느낌의 동작을 연습 중입니다.
Ouvert 옆으로 왼손 아래, 스텝. 두 번째 그룹 tombé pas de bourrée ground jeté. 앞으로 오른팔, 오른팔, 왼손 위로, 다시 오른손, 오른손, 왼손 위로.
Fermé 시선은 가슴으로 손끝을 보듯이 ouvert에서는 앙호한 손목을 스쳐서 사선 위로 시선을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왼쪽, 왼손, 오른손 attitude step assemblé tombé pas de bourrée five,
지금 영상에 나오는 발레인 늦깎이 성인 입시생분도 처음엔 발레인에서 발레 기초부터 시작했고요.
five, 돌아서 pas pris, jeté, and 뒤로 스텝, and 스텝.
1년 10개월 동안 빠르게 발전해서 현재는 발레인 중고급반 수업도 참여 중입니다.
여기서 기다리고 5번 plié six 후 뒤로 chassé jeté 반대쪽 스텝 chassé jeté 4번 짚고 oblique stop cabriole chassé 5번 뒤로 세 번, 하나, 둘, 셋, 앞으로 and jeté 둘, 셋, 넷, 다섯, 여섯, close 이쪽 오세요.
발레 기초도 중요하지만 level up을 원하신다면 기초 수업과 초중급, 중고급반 수업을 병행하면서 적응해 나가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처음엔 긴 순서와 연결 동작이 힘들지만 발레인 늦깎이 전공생, 성인 입시생분들과 발레인 중고급반에 참여 중인 발레인 가족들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현재는 다양한 연결 동작과 테크닉적인 부분들도 향상되었습니다. 학원마다 지도하는 선생님마다의 teaching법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곳을 정해서 꾸준히 배운다면 취미로 시작해서 전공으로 도전하는 발레인 늦깎이 성인 입시생들처럼 level up도 가능하실 거예요.
끝까지 둘, 기다리고 piqué, piqué, chassé, rond.
수업 후 tombé pas de bourrée, glissade, grand jeté 시 팔, 다리, 시선, coordination을 연습했습니다. 오늘 발레인 합정점 레벨 2에 참여한 발레인 가족분들과 대한민국 무용교육 미래 혁신 캠페인 구호도 함께 외치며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발레인 합정점 레벨 2 수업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모든 국민은 무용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